경락은 받고 싶은데 가진 건 괄사밖에 없어서 경락은 받고 싶은데 난 샵에 줄 돈이 없어서. 찾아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셀프 경락 올릴 때 관심을 은근 한 사발씩 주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좀 괄사를 이용한 경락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고, 아니 제가 호호바를 200개를 가졌잖아요. 내가 그대들 덕분에 내 면이 좀 살았던 게 저는 그 200개도 <laughs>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한 4, 5일 만에 팔린 거예요, 이게. 아니 이거 또 언제 하냐, 자기 못 봤다 어쩐다 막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너무 죄송하게도 <laughs> 모르겠어요, 언제 할지. 인스타로 이런 거는 더 알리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훨씬 더 많은 정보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진심 경락 원장님들 긴장해야 돼. 요즘에 진짜 웬만한 홈 케어로 하는 뭐 스트레칭부터 해서 운동부터 해가지고 그냥 얼굴 페이스 요가부터 해가지고 페이스 마사지부터 해가지고 그냥 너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웬만한 것들 진짜 효과 좋아요. 일단 제가 오늘 쓸 거는 이 슐로라는 괄사 형태고 가운데 누르면 엘로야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크림이 나와. PPC 크림이라는 거예요. 이 PPC 크림 옛날에 들어보셨나요 혹시? 간질간질하고 화닥화닥해. 그냥 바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죄책감이 싹 사라지는 느낌이야. <laughs> 지방 분해 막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근데 이 쉘로에서의 PPC 크림은 발랐을 때 전혀 네버 에버 따갑고 간지럽고 뭐 이렇게 그런 작열감 같은 게 없어요. 향이 기분이 그냥 뒤집어지게 좋아. 포근해가지고 그 바디크림도 PPC가 포함되어 있어. 그 내가 <laughs> 먹는 거에 있어서 죄책감 덜려고 바르는 거 조금 있고, 바디크림 발랐을 때 진짜 포근해. 이 가슴팍에 이렇게 흔들 때마다 이 향이 올라오는 게 너무 포근해. <laughs> 가슴팍이라고 해서 조금 그렇다만. <laughs> 나 사실 지금 이거 안경을 여기다 걸쳐서 실루엣만 보여. 내 표정이나 이런 게 얼마나 소름 돋을지 나중에 보면 그냥 꼴보기도 싫어. 마침 잘 됐어. 꼴보기 싫은 내 모습 덜 선명하게 해보자. 광대가 커가지고 고민입니다. 볼꼬짐이 꺼져가지고 고민입니다. 팔자주름 고민이요. 이중턱 그리고 사각턱 근육까지 고민입니다. 한큐 해결! 헤이! 헤이! 좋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부터 한번 테크닉을 시작해볼게요. 자, 우리가 흉쇄 유돌근이라 하죠. 이게 약간 기본이에요. 얼굴 붓기도 여기서부터 건드려야 쏙쏙 빠지삐. 제발 살살. 턱 라인도 가볍게 하세요. 그래서 또 싹싹 풀어. 그리고 여기 귀 앞머리 있죠? 여긴 진짜 살살. 내게 노크를 해줘 베이비 딱딱딱 갔다가 나 다시 내려. 이쪽 면으로 있죠? 여기만 사용해서 위로 먼저 긁어요. 이거 긁으면 딸깍하는 거 없어요 하는 분들도 있는데 거의 한 80%는 있을 거예요. 이 돌기 있죠? 이 돌기로 귀 앞머리 있지? 여기 유지인대라고 해요. 싹 다 걸려있는 이 근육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얘네들을 싸그리 풀어. 그리고 이제 팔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여기 여기 코 옆에 근육 있죠? 긁고 긁고. 비염 심하신 분들 진짜 좋아할 거야. 이렇게 사선으로도 위로 긁어주는 거, 위로. 여기서부터가 팔자의 근본입니다. 요 면에다가 광대 껴. 이 근육 잡고 옆으로, 근육 잡고 옆으로 하고 측두. 측두 싸그리 긁고 여기도 이렇게 퍼올려. 여기서부터 광대 끼고 위로 움직여. 아예 아래턱 아니고 아예 광대 아니고 이게 여기 볼에 같이 껴서 그 근육부터 광대 걸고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유지인대에서 또 긁어. 여기 잡으면 턱이 같이 여기가 딸려 올라가. 이 여기가 보이세요? 눈가는 이거 뾰족한 걸로 이 밑에 안륜근을 긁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눈썹, 이마 타고 어디? 두피. 싸그리. 자, 다시 순서. 헉, 얼굴 반쪽 되지 않았어 그냥? 아니 진짜 여기 뭔가 싹 붙었는데? 그지? 다시 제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1번 흉쇄유돌근 풀기, 사각턱까지 가는 각이 요거 끝에 작은 걸로 이렇게 걸고 살살 살살 이렇게 하고 다시 흉쇄유돌근 가주기. 이쪽 면만 사용해서 세로로 올려주기. 면으로 긁어주는 거야. 근육들을 여기로만 이용해서 유지인대 긁어주고 귀 위쪽 다 풀어주고 코 비근 풀고 광대 쫙쫙 가주고. 가볍게 가는 거야. 이게 지금 제가 마찰 때문에 붉어지는 거지 세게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지나가기만 하고 축도 풀어주고 여기로 잡는 거야. 여기. 이게 여기를 지나가는 거야. 이 아이백 밑에 이 안륜근 드륵드륵합니다. 이거. 다시 축두. 귀부터 걸고 축두로 가는 거야. 혼자 긁어줘야지. 다시 축두. 이마. 마지막 이것까지만 하나 추가해볼까? 여기 광대 밑에를 끼고 그냥 기대. 그냥 혈점 자극 정도? 여기도 딱 끼고 기대. 5초씩. 끝! 아니 이게 실루엣만 봐도 아예 위치가 다른데? 지금 이렇게만 봐도 올라붙은 정도가 기깔난다. 모두들 20대 같은 40대 되고 40대 같은 60대 되세요.